친구들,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 루이지 맨션 쓰리를 준비해 봤어요.
Hello.
지난 시간에 획득했던 칠 층 버튼을 이제 엘리베이터에 끼워 넣고 칠 층을 탐험해야 될 시간.
Oh, yeah. Ha ha.
루이지가 주머니에서 지금 칠 층 버튼을 꺼내서
Yeah. Uh-huh.
어?
Oh, oh.
쏙 버튼이 들어가고, 과연 칠 층은 어떤 미스터리가 숨어져 있을지 용감하게 칠 층을 버튼을 꾹 누르고 바로 칠 층으로 이동.
Oh, yeah.
루이지 이리 들어오라고. 엘리베이터가 바로 육 층이었으니까 금방 열리겠죠? 바깥쪽에 불이 반짝반짝 한번 이렇게 비치고 있는데 언제 다 가지? 언제 다 가지? 이번엔 또 어떤 유령이 있을지 모르겠네.
Mario.
마리오 어디 있는 거야?
Mario. Mario.
어? 나왔다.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고, 역시 엘리베이터 내릴 때마다 늘 무섭다니까. 근데 여긴 뭐 하는 곳이지? 특별하게 달라 보이는 것 같지는 않지만 어, 여기 꽃도 있고 뭔가 정원인 것 같아요, 친구들. 여기저기 뭐가 숨어져 있는지 한번 좀 살펴봐야 되니까 일단 여기에 뭐가 숨어 있는지.
Whoa.
우와, 꽃을 이렇게 다 없애버리다니. 이번엔 또 이쪽은 또 뭐지? 이 소파도 왠지 의심스러운데?
Wow.
아직까지는 특별하게 의심스러울 만한 게 나온 게 없고 바로 옆으로 이동해 볼게요. 어, 이 그림 있다. 그림에 분명 뭔가 비밀이 숨어져 있을 테니까 과연 뭐가 있을지. 아직 그림을 하나씩 하나씩. 어, 뭐야? 뭐야, 뭐지, 뭐지? 유령! 아니다. 뭐지, 뭐지? 아무것도 아니었잖아. 이 별을 지금 비췄더니 뭔가 나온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잠깐만. 여기 그럼 혹시 뽁뽁이로 뽁 붙여서, 어? 뭐지, 뭐지? 요 별이 왠지 수상해 보이지 않나요, 친구들? 별에다가, 어? 안 붙네. 잠깐만. 어? 별 움직인다. 뭐지, 뭐지? 그냥 획득하는 건가? 아, 획득하는 거구나. <laughs>
Got it.
여기선 친구들 이렇게 별을 모아야 되나 봐요. 어, 여기 정글 같기도 하고 뭐지? 이렇게 호텔 안에 이런 곳이 있다니? 여기 문이, 어, 이건 문이 아닌가? 여기 문이 아니고 바로 앞쪽 무시무시한 숲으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친구들. 우와, 더 무서운데? 우와, 갑자기 뭔가 나타날 것 같은데. 이건 또 뭐지? 방금 뭐가 있었는데 위에? 특별하게 움직이는 게 있지 않고. 와, 여기선 좀 무서우니까 중간중간 이렇게 비춰봐야겠다. 이번엔 옆으로 이동하다가 어, 이건 또 무슨 특이한 문이 있고 이쪽은 또 뭐지? 일단 문을 열고 들어가 볼게요, 친구들. 과연 문 뒤엔 뭐가 숨어 있을지.
Hello.
마리오? 여기 있는 거야, 마리오? 굉장히 높은 계단이 굉장히 높이까지 올라가져 있는데 여긴, 어, 깜짝이야. 어, 버튼 또 있다. 근데 분명 너무 쉽게 찾는 것 같은데 함정이 있을 거란 말이지. 여기저기 저렇게 버튼을 쉽게 획득할 수 있게끔. 어? 정말 갖고 가는 건가? 팔 층. 그런데 혼자서 움직이다니. 유령이 들고 있는 게 분명한데, 어? 식물한테 물을 줬더니 꽃이 갑자기 자라나고, 으악! 이 할아버지를 없애야 되나봐요, 친구들. 엘리베이터 버튼을 끈끈이 주걱 같은 식물이 지금 먹어버렸거든요. 더 커진다. 정글처럼 자라서 엄청 커지고 있는데, 으아, 이게 지금 루이지를 공격할 것 같은데 일단 저 할아버지를 먼저 없애야 되겠다. 굉장히 커다란 나무로 바뀌었어요, 친구들. 이거 어떻게 올라가는 거지? 이봐, 이봐, 내 버튼을 내놓으라고. 그럼 저 옆으로 뺑 돌아서 이 위로 올라가서 나무의 꼭대기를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친구들. 그래서 이렇게 계단이 많았었구나. 먼저 올라가서 얼른 내 버튼을 찾아야 된다고. 어, 뭐지, 뭐지? 거미인가? 잠깐 길이 새로 생겼는데 이쪽 길이 가도 되는 거 맞지? 이렇게? 어, 이 밧줄은 뭐지? 이걸 당길 수가 있나? 잠깐만, 이렇게 위로 올라가서 됐다, 됐다, 됐다. 우와! 아, 이렇게 건너가는 건가 봐요. 하나, 둘, 점프! 됐다. 옆으로 잘 이동을 했고, 아, 길이 끊어진 거를 지금 타잔처럼 옆으로 이동했어요, 친구들. 아, 이건 또 뭐야? 이건 또 뭐 숨어있는 건가? 어, 깜짝이야. 이건 뭐지? 아, 뭐 당기는 건가 보다. 아, 엄청 커다란 식물이 앞을 가로막고 있어갖고 먼저 식물을 없애줬고, 어, 여기 문이 있네? 문 먼저 들어가 볼게요, 친구들. 이것도 왠지 뭔가 수상한데? 그냥 예쁜 꽃이 아니고, 아, 보석이 숨어 있었군. 특별한 게 있는 것 같진 않고. 우와, 이렇게 했더니 친구 빛을 비췄더니 예쁜 꽃들이 활짝 피었어요, 친구들.
그리고 여기저기 돈이 많이 떨어졌으니까 일단 돈을 최대한 많이 획득을 하고, 으악, 뭐가 이것저것 많이 딸려 들어오잖아. 일단 코인들을 많이 획득을 하고 꽃도 피워주고, 잠깐 이쪽 길이 아니다. 이쪽 옆으로 가보자고 루이지. 어, 길이 어디야 어디야? 이쪽, 어, 여기 어떻게 가는 거지? 아, 여긴 그냥 길이 아니고 친구들 방 같아요. 여기 앞에 침대가 있는데요. 여기도 객실 중에 하나였나 봐요, 친구들. 여기는 특별한 게 없는 것 같으니까 나가도 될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숨어 있을 것 같기도 하고 한번 조금만 더 탐색을 해볼게요, 친구들. 혹시 여기에 뭔가 보석이 숨어 있거나, 어, 문 있다. 역시 역시 뭔가 있을 줄 알았, 어? 우와, 이럴 줄 알았어. 역시 유령이 나타나다니. 일단 반짝, 아, 꽃으로 지금 빛나는 거를 막다니. 잠깐 그렇다면, 어, 없앴다. 반짝해서 유령을 잡기. A 버튼을 눌러서 그렇게 꽃으로 가린다고 내가 못 잡을 줄 알고. 일단 첫 번째 성공. 다시 두 번째도 이렇게 당겨서 으이차. A 버튼으로 열심히, 어, 야, 덩달아서 옆에 있는 유령까지 같이 잡다니. 잠깐만, 야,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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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비라고. 이렇게, 으아, 잠깐만, 어디 갔어? 침착하게 이제 두 마리 남은 것 같으니까 이거 한 마리 먼저 해결을 하고, 공격 성공. 다시 너도 이리 오라고. 이제 조금밖에 안 남았다고. 어디 갔어? 어디 숨었지? 분명 아까 숨어 있었는데 여기 있다. 이렇게 잡아당겨서 으이차. 이제 조금만 더 성공. 휴, 다행히 앞에 막혀있던 문을 열었어요, 친구들. 갑자기 나타난 유령을 없애고 문을 열었더니, 어, 여긴 뭐지? 화장실이었나? 거울도 있고 여기 왠지 비밀에 뭔가가 숨어있을 것 같아. 있나 없나? 여기저기 하나씩 불을 비춰보면 분명 뭔가 숨어있을 것 같은데 이쪽도 한번 봐야겠다. 이쪽도 잠깐 모두 다 없애주고, 어, 위에, 어, 이거 뭐야? 으악! 쥐다! 헉, 우와, 쥐 황금쥐를 없앴더니 돈이 엄청 많이 나왔어요, 친구들. 어, 지금 잠깐만. 지금 뭔가 본 것 같은데? 일단 여기서 뭐가 없었나? 특별하게 없는 것 같고, 여기저기 지금 꽃잎인지 뭔지, 어, 여기 돈이 또 있네. 꽃잎 같은 걸 많이 없앴더니, 어, 이건 뭐지? 우와, 뱀이다. 뱀 어디 갔지? 이거 어떻게 없애는 거지? 뱀이 다행히 사라졌고, 여기 맨홀, 어, 바닥에 맨홀 있는 거 보니까 루-, 구이지를 통해서 다시 한번 더 아래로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요, 친구들. 분명 비밀이 숨어 있을 테니까 구이지 부탁해. 여기 안쪽에도 뭐가 있는지 한번 이렇게 모두 다 없애보고, 어, 안쪽에 또 뭐가 있다. 어, 보물상자 같은데 구이지? 어, 근데 이쪽으로 못 들어가는 건가? 여기 버튼 같은 게 있나 한번 보자, 구이지. 이렇게, 아, 이거 뭐지? 여기 앞쪽에 뭐가 있었는데 요 버튼을, 아, 여기 또 저거로 들어간다. 어, 들어갔더니 어디로 나왔지? 어디로 나왔지? 어, 바로 옆으로 나왔어요, 친구들. 그렇다면 여기 또 다른 뭔가 비밀이 숨어 있을 텐데. 잠깐만. 어, 여기 또 있다. 여기 앞쪽에 뭔가 이렇게 어딘가로 통하는 것 같은, 아, 위에 욕조와 함께 연결됐어요, 친구들. 우와. 그리고 여기 왠지 뭔가 물이 채워지거나 하면, 잠깐, 어, 별 또 있다. 두 번째 별 획득 성공. 이쪽, 이쪽? 이 위쪽에 혹시 뭐가 있나? 우와, 일단 나가봐야겠다. 아까 어디였더라? 문 옆에 이쪽. 어, 이건 또 뭐지? 옷장인가? 이 방엔 특별하게 지금 분명 비밀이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바로 알 수가 없으니까 일단 나가서 다른 길을 탐험해 볼게요, 친구들. 잠깐, 이쪽으로, 어, 어떻게 지나가지? 그냥 가도 되나? 아니면 이걸 붙여서 어디다가 붙일 데가, 아! 아, 옆쪽에서 친구들 나가는 문이 있어요. 친구들 봤나요? 지금 옆쪽에 구멍이 있는데 잠깐 다시 들어가 보자. 여기 옆쪽에 뚫려 있어요, 친구들. 그렇다. 어, 이건 뭐지? 반짝거리지? 아하, 에너지가 있던 거고. 요 옆쪽에 분명 길이 있을 것 같아요, 친구들. 그럼 아까 다시 그 방에 비밀이 숨어 있다는 뜻인데. 이쪽에, 아, 여기? 아, 이거였구나. 이런 이런 그냥 옆으로 나가는 거였나봐요, 친구들. 특별하게 크게 숨어져 있는 건 아닌 것 같고. 어, 근데 이건 왜 막혀 있는 거야? 이렇게 위로 올라가서 한 칸, 우와, 갑자기 분위기가 이상해지는데, 우와, 아까 그 할아버지다. 이 할아버지는 물을 뿌릴 것 같으니까 구이지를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요, 친구들. 어, 또 식물이 자라고 있고 할아버지가 물만 주기만 하면 식물들이 엄청 거대해지고, 우와, 힘이 세지는 것 같아요, 친구들. 파인애플처럼 생긴 식물이 지금 루이지를 공격하는데, 잠깐만, 이건 어떻게 공격하지? 으아, 일단 피해야 되는 것 같은데, 이렇게, 으악, 조심히.
이렇게 이걸 당겨서, 어? 아하, 이걸 당긴 다음에 놓는 건가 보다. 끝났잖아. 별거 아니었네. 비켜 비켜. 와, 깜짝이야. 아, 가시였구나. 어, 이쪽은 잠깐 혹시 구이지가 갈 수 있나? 구이지도 못 가는구나. 안 돼. 그럼 다시 루이지랑 함께 이 옆쪽으로, 아니, 들어가서 여긴 또 뭐가 있을까요, 친구들? 일단 여기저기 있는 꽃잎이랑 낙엽들을 좀 없애주고, 여기도 없애기. 으악, 여기저기 가시덩굴이 굉장히, 굉장히 많아요, 친구들. 아무 생각 없이. 아, 이건 또 뭐지? 으악, 변기 움직인다. 혹시 변기가 깨진, 어, 깨질 것 같아요, 친구들, 변기가. 그럼, 어, 이 뽁뽁이를 한번 뿌려, 붙여봐야겠다. 붙진 않는 건가? 안 되네. 아, 이렇게, 이렇게 이걸 좀 최대한 활용을 해서, 이게 지금 굉장히 커다랗고 뭐가 무거운 것 같은데, 아, 이렇게 날려봐야겠다. 이렇게 루이지 이쪽, 이렇게 변기 쪽으로 날려보자고. 이렇게 앞으로 최대한 이렇게 최대한 밀어서 다시 한번 이렇게. 아니면 이거를, 아, 이렇게 붙여서 발사. 아, 알겠다, 알겠다. 이 도자기를 가지고 이렇게, 아하, 좋아, 좋아. 아, 방법 알았다. 이렇게 친구들 이 도자기를, 잠깐만, 도자기를 여기서 먼저, 아니, 아니, 도자기를 먼저, 아유, 루이지 잠깐만, 여기 도자기 이렇게 붙인 다음 이렇게 잠깐 방향을 잡고 이렇게, 이렇게, 어, 다시. 좋아, 이제 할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이쪽으로 발사. 어, 좀 더 멀리 당겨야 되는 건가? 좀 더 밀어서 잠깐만 이쪽으로 당긴 다음 으이차, 이렇게 최대한, 어, 방향을 좀 잘 잡아야 될 것 같아. 이렇게 당기고 당기고 최대한 힘을 모아서 이쪽으로 끄게 한 다음에 이쪽으로 이렇게. 으악, 안 돼. 뭐지, 뭐지? 변기가 굉장히 단단한가 봐요, 친구들. 최대한, 어, 아직 안 붙었다. 붙인 다음에 이렇게 당겨서 이쪽, 으악, 이쪽 방향으로 해야 되나? 이렇게 열심히 한 다음 이렇게 이쪽 방향으로 맞춰서 이렇게 됐다, 됐다. 깨트렸다. 어, 구이지는 친구들 위험할 것 같아요. 여기서 먼저 일단 밧줄을 쏙 잡아당긴 다음에 버튼을 누르면 뭐지, 뭐지? 일단 미션은 성공을 했고 저 앞쪽에 지금 뭔가가 생긴 것 같아요, 친구들. 구이지 잠깐 위험하니까 들어와야겠다. 여긴 물이 있을 수 있으니까. 어, 깜짝이야. 나가려고 했더니 문이 그렇다면 이거는 유령이 숨어있다는 것? 으아, 깜짝이야. 유령 나타났다. 탈출하려고 했더니 갑자기 유령이 등장했어요. 친구들 어디 있는 거지? 아, 저기 있다. 잠깐 이쪽에서 이렇게 여기 숨어있을 줄이야. 으아, 최대한 열심히 잡아당겨서 어딜 숨으려고 열심히 지금 공격을 하고 있는데 뭐야 뭐야 잘 도망가지도 못하고 계속 잡히고 있잖아. 그냥 이대로만 하면 벌써 에너지가 팔십구 많이 줄어들고 있는데 여기 있는 유령은 좀 특이하네요 친구들. 보통은 저항을 하거나 도망가려고 하는데 이 친구는 뭐지? 그냥 수영 치는, 수영을 하는 건가? 물고기처럼 그냥 왔다 갔다 하기만 하고. 아, 이상하다. 잠깐만 그대로 있어봐. 이제 조금만 더 있으면 될 테니까. 이제 오십육, 오십오 조금만 남았고. 특이한 유령일세. 이건 뭐야? 이렇게 물고기처럼 헤엄을 치다가 벌써 에너지가 삼십칠. 이제 조금만 더 있으면 될 것 같은데요 친구들. 얘 되게 특이한 유령이네요 친구들. 점점 작아지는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따라가면서 그냥 공격만 하면 되는 건가 봐요 친구들. 이제 에너지가 십사, 십삼, 십이, 십일, 육, 오, 사, 삼, 이, 일. 어, 끝났다. 으아. 그래도 유령이 힘이 세긴 센데요 친구들. 앞쪽에, 어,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었어. 우와, 역시 이렇게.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 이거, 이거. 진짜, 어, 앞에 지금 얼굴에 낙엽 같은 게 가려져 있나 봐요 친구들. 좋아, 이것도 방금 전 유령처럼 열심히 물리쳐 주겠다고. 도망가겠다. 안 돼, 안 돼. 이쪽은 안 돼. 번쩍한 다음 다시 한번 공격. 좋아, 내가 이렇게 해서 꼭 없애주고 말겠다고. 이렇게, 으악, 안 돼. 잠깐만 피해서. 최대한 유령을 따돌리게 한 다음에, 으악, 나한테 오지 말라고. 무서워, 무서워. 안 돼, 안 돼. 으악, 무섭다. 일단 유령이 가까이 올 것 같을 때 이렇게 좀 더 뒤로 뭐 물러나게끔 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친구들. 가까이 올 것 같을 때 이렇게. 좋아. 아하, 이렇게 하면 좀 가까이 오질 않나 봐요 친구들. 좋아, 좋아. 이렇게 최대한 이렇게 유령을 공격을 했다가 올 것 같으면 다시 뒤로 물러나게. 좋아, 이 수법을 써야 되겠군. 최대한. 좋아, 이제 방법을 알아냈으니 침착하게 버티기만 하면 된다고 루이지. 최대한 유령을 꼼짝 못하게 한 다음에 이렇게 빛나서 사십오, 사십사, 조금만 더 마지막까지 힘내서.
유령이 점점 힘들어하는 것 같은데 루이지 조금만 더 힘내자고. 이렇게 다시 조명을, 안 돼! 안 돼, 안 돼! 이런, 이런. 어, 루이지 에너지 없다. 안 돼. 으악, 루이지 안 돼. 좋아, 이제 유령의 에너지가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한번 힘내서 잠깐만 일단 후레쉬를 비춰서. 좋아, 이제 삼십 정도밖에 남지 않았으니까 루이지가 마지막 힘내서 다시 꼼짝 못하게 힘내서 이십사, 이십삼 뒤로 가라고. 이쪽으로 말고 이렇게 점점 뒤에서 유령이 꼼짝 못하게 이렇게 공격을 했다가 십오, 십사, 한 번 더. 이제 십, 한 번만 더. 우와, 아슬아슬. 유령이 점점점 칠, 육, 어, 한 번 더 해야겠다. 이렇게 해서 오, 사, 삼, 이, 일, 으악, 이긴다, 이긴다. 루이지가 드디어 유령을 없앴어요, 친구들. 휴, 다행히 나갈 수 있는 문도 없어졌고 특별한 게 없나 봐요, 친구들. 그냥 이 방 안에서 지금 유령을 일단 물리쳤고, 휴, 다시 위로 올라갈 수 있게 되었어요, 친구들. 친구들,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 루이지 맨션 쓰리 칠 층의 아트륨에서 유령을 한번 잡아봤어요. 잃어버린 버튼은 다음 시간에 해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올게요. 안녕!